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강보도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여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먼저 십칠 절 말씀에 우리 성도들이 믿음의 선한 삶, 삶을 살기 위한 그 첫걸음이 과거에 믿지 않던 때 그 행했던 삶의 행실들을 모두 버려야 한다라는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부터. 여기서 이제부터라는 말씀은 지금 당장 그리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과거의 잘잘못을 따지거나 과거의 실수에 연연하지 말고 이 말씀을 듣는 지금 당장 과거에 믿지 않던 때 행했던 삶의 행실에서 벗어나야 한다라는 말씀일 것입니다. 복음을 듣는 즉시 예수 믿기 이전의 허망한 삶에서 떠나서 여러 너희들은 돌아서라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것을 내가 증언한다라고 말합니다. 자신이 하는 이 말이 어떤 이론적인 지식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직접 경험한 것임을 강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신이 직접 허망한 삶을 살았고 그러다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그렇게 예수를 믿어보니 이 같은 확신을 갖게 되었으니 여러분 내 말을 따르십시오 하는 말씀입니다.
또 자신이 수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보니 당장 과거의 잘못된 삶을 버리지 않고서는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함을 그는 충분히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일종의 간증인 것이지요. 에베소 교회 성도들 가운데는 여전히 과거 세상 삶이 주는 쾌락을 잊지 못하고 기웃기웃하며 살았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의 이 같은 간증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세상과 주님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우리들, 연약한 우리들에게도 꼭 필요한 말씀일 것입니다. 옥중에서 바울은 애끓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글로 전하고 있습니다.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다가 영원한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과거를 단호하게 내어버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살아갈 것. 그렇지 않으면 구원을 잃어버리게 된다. 그 말씀입니다. 성도가 살아가야 하는 구원의 길은 단 하나뿐입니다. 바로 십자가의 길입니다. 험하고 어려운 길이고 우리의 욕심과 욕정을 쳐서 굴복시켜야만 하는 그 길입니다. 그러나 이 길에만 생명이 있습니다. 이 길이 생명의 길입니다. 이 길만이 생명의 길임을 우리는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허망한 육신의 욕정을 단호하게 끊어내고 생명의 길을 걷기를 결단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걷는 모든 걸음이 주님과 동행하는 그 생명의 길 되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십칠 절 말씀에서 허무하고 죄악된 길을 따라간, 따라 살아가는 이유가 그들의 총명이 어둡고 무지하기 때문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다는 것은 주님의 도를 배움으로써 총명이 밝아지고 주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구원의 전후를 구분짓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이 어떠하게 변화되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변화되셨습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떻게 바뀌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분이라고 여러분은 지금 고백하시겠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세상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 자신을 어떤 말로 설명하시겠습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위와 같은 질문에 세상 사람과는 다른 답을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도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배움으로 우리의 지식이 변화되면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나를 바라보는 시각 또한 달라집니다. 주님을 향한 고백 또한 달라집니다. 우리는 그래서 힘써 우리 안에 총명이 밝아지고 주의 뜻을 깨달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빛 가운데 행하며 살아가도록 계속해서 주님에 대해 배우고 또 배워나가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지식의 변화만으로 새 사람이 될 수는 없습니다. 마음도 변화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의 허망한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이 죄로 굳어져 갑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생명에서 멀리 떠나 있게 됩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성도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새롭게 변화합니다. 허망한 것을 추구하지 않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죄악으로 돌과 같이 굳어진 마음이 녹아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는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그런 마음 됩니다. 이처럼 심령이 새로워지는 것은 새 사람됨의 시작이며 출발입니다. 성령께서 말씀으로 역사하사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실 때 변화는 시작됩니다. 세상을 향해 살아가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기를 원하십니까? 또 지금 어디를 향하고 계십니까? 그것을 살피는 이 아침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향하고 있기를. 세상이 아니라 세상을 향하던 마음들을 단호히 끊고 오직 주님만 향하게 되는 우리들 되기를 바랍니다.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세상 사람들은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고 모든 더러운 것으로 욕심으로 행하며 살아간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와 같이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성령님께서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신 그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들의 지식이 변화하고 마음이 변하였으면 이제 우리의 생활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이전 옛사람으로 살아갈 때 내 생각에 옳은 것, 내 마음에 원했던 것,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던 습관을 따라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그저 시류에 편승되어서 살아갔습니다. 돈을 위해 살고 명예를 위해 살고 육체적 쾌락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내 마음에 안 들면 사람들도 멀리하고 등지고 욕하고 떠났습니다. 무엇이든 나, 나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이러한 우리들에게 바울은 다음과 같이 권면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그러나 새 사람에 걸맞는 수준의 삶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이 말씀은 나의 의지와 용기와 각오로 새롭게 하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새롭게 된다는 뜻도 아닙니다. 이 말씀은 내 의지가 아니라 성령님의 힘으로 날마다 새롭게 된다. 성도는 성령의 힘으로 날마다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새 사람의 삶의 원천은 은혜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자녀 삼으신 하나님의 은혜가 새 사람의 원천입니다. 그 은혜는 우리의 재력으로 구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지식으로도 발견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쟁취될 수도 없습니다. 그 은혜는 오직 십자가를 의지하고 바라보는 이에게 밖으로부터 안으로 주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 은혜는 오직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통해 속사람으로부터 솟아납니다. 여전히 죄의 습성을 못 벗고 이 땅의 것들을 추구하려는 우리의 옛자를 철저히 십자가에 못 박아 회개할 때야 성령의 은혜는 하나님의 사람과 함께 우리 마음에 부어지고 우리는 또다시 새롭게 새 사람으로 지어져 나갈 것입니다. 오늘 우리 결단하며 이 하루를 시작합시다. 성령님을 사모하며 은혜만을 구하며 살겠습니다. 새 사람의 신분에 걸맞는 수준의 삶을 주님의, 주님의 은혜를 입어, 주님의 사랑의 힘을 입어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합니다. 그 결단을 주님 앞에 드리며 이 하루를 온전히 주님 기뻐하시는 그 삶 살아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누더기 옷을 입고 수치심도 모른 채 살았던 우리를 두 팔 벌려 안아주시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겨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옛사람의 더러운 옷을 벗고 이제 새 사람 그리스도로 옷 입었으니 그 신분과 그 은혜에 걸맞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꾸만 옛사람일 때의 그 습성, 그 욕망을 쫓고 싶은 유혹이 우리 앞에 놓여집니다. 그러나 그리할 때 성령님을 외쳐 부르며 성령님이 밝혀주시는 그 길로만, 그 인도하심을 쫓아 성령 충만함을 힘입어 성령의 열매 맺는 그 삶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다 되어 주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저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 내가 주님의 은혜로 새 사람을 입고 살아가기를 안간힘 섰, 섰, 썼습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을 다 아십니다 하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부끄럼 없는 자들로 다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인생의 모든 순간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 이 옛사람을 벗어던질 용기, 새 사람을 입을 그 은혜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권합니다. 그래서 세상 가운데 살아나갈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이 과연 저렇게 살아나가는구나, 세상 사람들의 소망이 되어지고 세상 사람들의 발걸음, 바른 발걸음이 되어줄 수 있도록, 세상 사람들 주님께로 인도할 그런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교인들의 모든 삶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권합니다. 또한 하나님, 우리 희성교회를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온 성도가 예배자로 온전히 살아가는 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희성교회 모든 교인들이 옛사람을 벗어던질 그 용기를 가지는 용기 있는 사람 되게 도와주시고, 한 사람 예외 없이 성령님 주님께서 입혀주시는 그 새 사람을 입고 주님 기뻐하시는 사람들로, 또 그 교회로 말씀과 기도가 가득한 교회, 성령이 충만한 교회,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능력이 온전히 일어나고 주님 초대교회의 그 사랑이 주님 실현되는 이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 세상을 위해서 기도할 때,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모든 기도들이 주님 앞에 상달되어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주님께서 일하시는 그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주님 이 교회 가운데 함께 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 가운데, 기도 가운데 함께 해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이 나라의 주님 모든 세우신 위정자들, 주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따르기에 주 하나님 모든 이 나라들의 어, 모든 일들이 주님의 공의대로 주님의 뜻대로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온전히 이 나라 가운데 주님의 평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세우신 모든 질서가 하나하나 실현되는 이 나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또 의료계의 문제가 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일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 이 가운, 이 나라 가운데 많은 문제가 있지만 저, 저출산과 고령화의 문제도 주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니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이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그들의 인생을 주님 축복합니다. 주님 먼저 기억합니다. 모든 문제 가운데 세상의 시류 때문에 주님 교회에 다니고 있지 않은 자녀들 주님을 다시 꼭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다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하나님 주님과의 그 만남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만남의 축복을 주님께서 내려주시는 만남의 축복을 누릴 때 좋은 선생님들, 좋은 친구들, 좋은 직장의 동료들, 좋은 배우자 만나 주님 이 땅에서 천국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대학 입학을 또 앞둔, 입시를 앞둔 자녀들 더욱 믿음 주시고 또 모든 일들 감당해낼 때 주님 지혜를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또한 체력도 주님 떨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한 해를 더 준비하는 자녀들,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새 힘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또 하나님, 자녀를 기다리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눈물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가정 가운데 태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출산을 앞두고 있는 가정, 주님 또한 그 가정 가운데도 주님의 은혜가 임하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순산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결혼을 또 준비하는 가정들 가운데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주님이 한 발 앞장서 나가 주셔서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 귀한 걸음들 있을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또 이 아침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이재한 선교사님, 정태일 선교사님, 김미애 자매 모든 사역 가운데 오늘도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지켜 보호하여 주시, 보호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선교사님 사역 가운데 귀한 열매가 맺혀지게 도와주시고 또한 가정을 살펴주시옵소서. 또한 선교사님들의 모든 필요를 주님께서 하나하나 채워주셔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께 더욱더 기도하고 의지하고 나가는 우리 선교사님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주님, 우리 환우들 가운데 주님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이 시간 잊지 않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지금도 병상에 누워서 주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병을 치료하여 주시고 속히 모든 병상에서 툴툴 털고 일어나 주님 앞에 나와 우리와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건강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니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성도들이 어려운 문제들로 눈물로 기도하는 분들 계십니다. 그들의 어려움 가운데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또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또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환우들, 그들 가운데 오직 주님이 소망이 되어 주시고 주님 그 모든 기도들이 찬양으로 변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 마음의 질병도 주님께서 다스려 주셔서 그 마음 가운데 주님 더욱더 굳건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희성교회 성도님들의 삶을, 오늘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로만 걸어가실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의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